사월 둘째 날입니다. 여러분 이제 완연한 봄이 됐어요. 그 활동하기 좋을 때니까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또 말씀도 부지런히 좀 공부 좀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 모순되는 구절로 보이는데 모순되는 구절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댓글을 제, 저, 댓글을 보면은 제가 답변을 뭐 다는 못 해드립니다만 보면 음, 이단들이에요. 이단들. 또 어, 뭐 이단은 아니신 분도 계시겠지만 특히 어떤 거예요? 자, 어, 이 장, 창세기 이 장 보면은 뭔 내용이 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땅에, 땅과 하늘들이 창조된 때 곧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만들고, 자, 보니까 일 장에, 일 장에 이미 하나님께서 사역을 마쳤어요. 엿새 창조를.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만든 모든 것을 보시니 보라 매우 좋았더라. 저녁과 아침 여섯째 날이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 쉬셨어요. 우리 보러 쉬라는 게 아니라 주님이 안식을 하셨는데 이 장에 가서 이제 보셔요. 하늘들과 땅과 그것들의 모든 군대가 완성되리라. 하늘들이에요. 하늘들. 그러면 첫째 하늘, 둘째 하늘도 그때 만드는 거예요. 근데 개역성경에 이렇게 헷갈리게 해놨죠. 천지와 만물. 일곱째 날에 주님께서 일곱 주님이 안식한, 안식한 거예요. 사람이 안식한 게 아니라 사람이 뭘 했다고 안식을 해요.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서 그날에 하나님께서 친히 창조하며 만든 자신의 일을 보았던 하나님이 안식했는다 했는데 또 여기서부터 이제 오? 또 창조가 또 나오네. 땅과 하늘들이 창조된 때 곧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만들고, 이건 뭐예요? 앞에 거 창조 사역을 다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들의 모든 초목이 땅에 있기 전에 초목을 만들며 들의 모든 초소가 자라기 전에 채소를 만드신 날에 하늘들과 땅의 생성 세대에 관한 설명을 해주는데 이거 뭔 얘기예요? 초목이 땅에 있기 전에 초목을 만들며 사과나무가 자라기 전에 사과나무를 만들어 버렸어요. 들의 모든 채소, 배추가 자라기 전에 먹을 수 있는 배추를 만들어 버렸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때는 하나님께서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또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면 봤더니 야, 사람이 없었다. 어, 창조를 했잖아. 창세기 일 장에. 땅을 갈면 미친놈이야. 왜? 물에서 땅이 나왔기 때문에. 물속에서 어? 오랫동안 물을 먹으면 땅을 물 위에 끄집어냈기 때문에 땅이 비옥해요. 갈, 사람, 갈, 땅을 갈면 미친놈이야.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지면을 적셨더라. 그러면서 사람 창조, 엿새 창조에 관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또 만드는 게 아니야. 뭐라고 그러냐면, 야, 창세기 일 장에 엿새 창조 아까 끝났지 않냐. 또 만들었다는 거야. 그래서 앞에 사람은 아까 여기 보니까 생기가, 생기가 나오니까 앞에 엿새 동안에 있었던 것은 생기가 없었던 사람이고 이제 생기가 있는 사람을 또 만들었다. 그래서 앞에 하루는 그게 하루가 아니라 그 몇천 년이 천년으로도 볼 수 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성경을. 그걸 자세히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엿새 날에 관한 사, 에덴 동산과 아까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과 사람에 관한 창조를 자세히 설명, 풀어 설명해 주신 거예요. 에덴의 동산을 세우시고 아까 생명나무 선악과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음. 자, 아까 이것을 만드신 날에 그랬잖아요. 제가 자, 하나님 창조된 때 곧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만들고, 이건 육 일 동안이에요. 하나님 땅과 하늘들이 창조된 때 그것을 만들고, 아까 채소를 만드신 날에, 이건 뭐 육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부 육 일 동안에 이런 일을 하셨다는 건데, 아까 아 전에 있었고 무슨 얘기예요? 창세기 일 장 아까 삼십일 절입니까? 음? 주님께서 이제 마쳤단 말이에요. 창조 사역을 엿새 동안 마쳤어요. 매우 좋았더라 하시면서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넘어가서 주님께서 쉬신, 당신에서 쉬신단 말이에요. 당신이 쉬셨어요. 주님이 사람을 위해서 안식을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하도 사백 년간 파라오에게 하루도 쉬지 않으니까 유대인을 위해서 안식을 만들었어요. 우리하고는 안식이라고 상관없습니다. 그러면서 아까 땅과 하늘들이 창조된 그 일 장에, 창세기 일 장에 관한 그것을 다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건 뭐 에덴 동산에 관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어, 환경을 만들어줬다는 거. 왜? 왜 물속에 땅이 물속에 잠겨 있기 때문에 땅에서 안개만 올라왔다. 이때까지 노아 홍수 때까지는 비가 없었어요. 비라는 거 노아 홍수 때까지는 없었기 때문에 왜 사람들이 노아의 말을 보지 안 들었겠어요? 물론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져도 그렇지만 비라는 것을 구경을 못했는데 그들이 어? 비를 천육백 년 동안 구경을 못했는데 뭔 비가 온다고 그래 하늘에서. 그러니까 안 믿은 거예요. 비가 천육백 년 동안 없었어요. 노아 홍수 때까지. 그런데 그냥 통째로 와버린 거지. 자, 그러면서 아까 어? 콧구멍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있는 혼이 돼. 이건 엿새 사람을 만들 때 이렇게 만드셨다는 걸 설명을 하는데, 아까 뭐예요, 그 좁니까? 어? 그 이단에서 가리키는 거죠. 엿새, 엿새 창조하고 이거 창조하고는 틀리다는 거지. 엿새 창조 이후에 또 이걸 창조를 또 끄집어내는 거예요. 어? 풀어 설명해 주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 세우고 아까 이런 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은 이거 어, 아까 이 장 십구 절 봅시다. 이 장 십구 절 맞아. 주 하나님께서 땅으로부터 들의 모든 짐승, 공중의 날짐승을 지으시고 아담이 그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지 보시려고 그것을 아담에게 데려오시니 아담이 있는 살아있는 모든 창조물을 부르는 바가 그것을 이름대로도 이거 하루 동안에 이루어진 거예요. 육 일째 하루에 이 일이 다 이루어진 거예요. 어? 아담이 뭐, 어? 뭐 일 년 동안에 그 이름 질라고 뭐 영역 그 정도 그러면 제가 뭔 얘기예요? 아담이 지금 저 정현수보다 저보다 훨씬, 응? 모든 능력이나 지적이나 이런 거 뛰어났어요. 뛰어났었어요. 그러나 죄를 지으면서 그 뛰어난 것들을 다 잃어버린 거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해서. 어? 이건 육 일째 얘기입니다. 모든 창조물을 그 앞에 데려오고. 뭔 얘기하려고 그래요? 자꾸 소급하지 말라요. 아, 자, 소급이 아니라 앞에 거, 어, 일 장, 창세기 일 장 창조하고 이 장 이것을 구분지려고 하지 마시라고. 육 일째 날에 관한 설명을 지금 해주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랬더니 아까 이제 이게 뭐예요? 선악과. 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 나는 걸 먹, 먹으면 죽으리라. 죽어야 할 거 아니에요. 반드시 죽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 장 오 절 볼 것 같으면 아담이 구백삼십 년을 살았어요. 뭐 이거 뭐 죽은다고 그랬는데 왜 살았냐? 무슨 아니냐 성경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예? 아담이 선악과를 먹는 순간에 죽은 것은 뭐예요? 영이었어요. 영. 영.
이건 구백삼십 년간 사는 것은 몸이었어요. 몸. 그러니까 혼은 불멸이죠. 혼은 불멸. 영이 죽었다는 거예요. 영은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는 그 얘기예요. 그 얘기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죄들 가운데 죽었을 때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봐. 아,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죠. 아담의 세대, 그리스도의 세대. 우리는 그리스도라 세대라 영이 살았지만 아담의 세대들은 영이 죽었다. 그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담이 구백삼십 년을 산 것은 몸이 산 거예요. 몸이. 그러면 영이 없냐? 없다는 게 아니라 자기 영, 사람의 영. 그 뭡니까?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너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그때는 스피릿이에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목사님들이 해석을 할 때 성령이 기도한다. 대문자로 자꾸 해석을 해요. 분명히 소문자로 쓰여 있어. 네 영이 기도해. 지금 랄라 살랄랄라 한 사람들 자기 영이 기도해. 자기 영이. 성령이 기도하지 않아. 그러니까 죽은 것은 뭐예요? 성령이 떠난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그랬을 때 죽었다고 그러지 아담은 구백삼십 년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성경이 틀리지 않냐? 이단들은 별 얘기를 갖고 다 해요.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또 너희의 죄들과 너희 육체의 무할례 가운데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께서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그래서 우리는 거듭난 자, 새로 태어난 자란 말이에요. 새로 태어난 자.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란 말이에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전하신 그 뒤에 심판이 있으리니. 이건 이제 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선악과를 따먹으면 네가 정녕 죽으리라 하는 것은 영이 죽은 거예요. 영. 영이 죽은 거, 그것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가죽 옷을, 가죽을 입히사 입혀주셨잖아요. 그건 뭐예요? 그럼으로써 몸이 산 거예요. 몸은 계속 살아나가는 거, 어, 그런 겁니다. 어, 아까 그러면 가죽옷은 뭐, 뭘까요? 가죽옷. 음? 계시록 음, 십삼 장 팔 절입니다. 음. 자, 에, 뭐 제가 이 구절을 인용 안, 안 하겠습니다. 자, 뭐예요? 음, 우리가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이삭을, 거기 성경에 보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자신을 드렸다는 거. 자신을 드렸다고 그랬지 자신을 위하여 드리지 않았다. 이거 제 강의를 못 들은 사람은 이제 킹제임스의 자신을 위하여로 됐으니까 자신을 드린 거예요. 주님께서 이삭에 대신에 드린 그 양이 있죠. 숫양이 예수님의 예표예요. 예수님의 자신을 드린 것. 그러면 뭐예요? 그 이전에, 그 이전에 어, 가죽옷을 입히사. 어? 가죽옷은, 가죽은 어디서 나왔어요? 아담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혔잖아요. 그들이 나뭇잎으로 가렸더니 짐승을 잡아서, 짐승을 잡아서 번제로 드리고, 저기는 그 고기는 그 다음에 옷을 그들에게 입혀준 거예요. 그게 속죄의 예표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뭐예요? 영원한 속죄는 아니단 말이에요. 그냥 용서해 줄 뿐이지. 그 건에 관하여 용서를 해줬을 뿐이지 영원한 언약은 아니다. 그 사람, 그 자들에 대한. 그런데 그러니까 구약에서 죽은 자들이 낙원에 가 있는 것은 천국으로 바로 가지 못하고 이것은 용서란 말이에요. 용서인데 아예 깨끗게 주님이 오셔서 이들을 낙원에 있는 자들을 데리고 올라가는 것이 주님만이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지금은 뭐예요? 용서가 아닌 우리는 단 한 번 주님께서 선물이 돼서 우리를 깨끗게 하셨다. 근데 구약은 그게 아니고 그때그때 용서를 했다. 아이고, 제가 말하기를 좀 뭐라네. 음. 요한복음 팔 장입니다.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므로 너희 아비의 욕망을 행하려 하느냐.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의 자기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고 거짓말을 할 때 자기 것으로 말하느니. 이건 뭐예요? 아까 마귀 루시퍼에게 속은 것. 처음에 선악과. 그러므로 그 죄는 원죄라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원죄. 그것은 유전이 된다는 말이에요. 원죄. 그런데 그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깨끗게 받은 건데 뭐예요? 아까 아담의 영이단 말이에요. 아담의 영. 아담의 영은 어, 사단인데 세상 사람들은 다 마귀의 자녀가 되었어요. 어, 시편 사십사 편입니다.
이십오 절. 우리의 혼이 진토에 꿇어 엎드리고 우리의 배가 땅에 붙었나이다. 아, 뭐예요? 우리가 진토에 꿇고 배가 땅에 붙었다. 지옥 자식이 되었던 거예요. 지옥 자식. 우리가 지옥 자식. 죄로 인하여서. 어? 그러나 주님께서 십자가를 보내주신 거, 음, 백십구 편 한번 봅시다. 이십오 절. 아까 내 혼이 진토에 붙어 싸운 영혼이라고 하는데 혼입니다. 혼이. 불신자들은 진토에 붙는 거예요. 또 믿는다고 한 사람들도 혼이 몸에, 육신에 붙은 자들이 있어요. 또 이건 뭔 얘기라는 거예요? 또 지옥을 의미해요. 아, 자, 자, 무덤을 얘기하는 진토니까 뭐 이거 짧은 시간에 제가 말씀 못 드리겠지만 무슨 얘기예요? 아까 죽어야 하는데 처음에 마땅히 죽어야 하는데 죽지, 죽지 않았다는 것은 뭐예요? 그런데 구백삼십 살까지 살았어요. 그건 몸이 살았어요. 몸이 살았어요. 그런데 어, 그때 영이 죽은 거예요. 무슨 얘기야? 영과 혼과 몸이 있는데 이 혼이 영을, 영과는 대적하고 혼하고 몸하고 서로 밀착된 거예요. 하나가 된 거예요. 이게 뭐예요? 육신의 삶이에요. 육신의 삶. 지금 예수님 믿는다고 그러면서 육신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영이 주어졌는데도, 성령이 이들에게 주어졌는데도. 그런데 아담 하와는 뭐예요? 영이 자기 영, 스피릿. 성령이 아닌 자기 영으로 살긴 살고 있지만 몸은, 이 혼이 몸의 욕구대로 따라가는 자. 이 몸이 구백삼십 년을 산 거예요. 영은 죽었으나. 아까 죽었다는 의미를 여러분이 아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육 장입니다. 어렵죠. 제가 말을 해놓고도 좀 어렵네. 아, 십칠 절. 아. 자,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저희, 너희가 죄의 종이었으나 아담 하와부터 시작했어. 너희에게 전달된 교리의 그 틀의 마음으로 또 순종하고, 교리죠. doctrine. 교훈, 이게 교훈, 교훈이라고 해놨어. 교리는 뭐예요? 교리가 밥 먹여줘? 말씀 공부를 해야 교리를 알지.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니라. 그 틀의 교리 말씀에 순종을 했더니 너 육신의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으로 관리하도록 말하니 쭉 하면서 아까 이십 절 봅시다. 너희가 죄의 종이었을 때는 의로부터 자유로웠느니라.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을 몰랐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모르니까 죄의 종이었을 때는. 이게 선악과예요. 선악과. 어, 다시 얘기합니다. 아까 어, 창세기 이 장의 그 땅은 에덴 동산을 말하는 것이고, 그 육 일 창조에 관한 것을 부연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어? 일 장에 관한 육, 여섯 창조를 이 장에 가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거지. 어? 일 장하고 이 장하고 창조가 다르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시고, 그 다음에 아까 아담이 죽었다고 근데 멀쩡히 살았다? 어. 구백삼십 년 동안 산 건 몸이에요. 몸. 몸. 육신의 몸, 육신의 혼을 가지고. 그러나 영은 지금 우리는 영이 살았잖아요. 새롭게 새롭게 거듭났기 때문에. 어, 난해한 구절이 난해한 구절이 아니에요. 그런데 말씀을 자꾸 호도해가지고 어, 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